졸복이요. 에그박사 건드려서 화가 나니까 배를 빡빡하게 이렇게 한대요. 좋아요, 구독 꾹꾹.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바로 에그박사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바닷속에 배가 볼록하고 귀엽게 생긴 복어! 그 중에서도 쩔쩔쩔쩔쩔 졸복입니다. 여기 보니까 위에서 보니까 표범처럼 표범 무늬가 이렇게 있어요. 배는 하얀 색깔 배예요. 배는 하얗고 여기 몸에 보면은 무늬랑 배 사이에 노란 색깔 띠가 있죠. 이게 졸복의 특징. 그리고 헤엄칠 때 이렇게 지느러미가 <laughs> 웨이브를 타고 있네요. 슉슉슉슉슉. 복어는요 엄청 다양한 복어인데요. 까치복도 있고요, 참복도 있고, 그 다음에 황복도 있고, 여기는 이제 졸복이에요. 졸복. 복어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였죠? 에그박사는 화가 나면은 막 공처럼 배와 볼을 이렇게 뿔뚝하게 하는 게 특징이라고 했는데요. 여기 보면 아직까지 공처럼 불룩하지 않죠? 에그박사가 조금은 위험하지만 복어를 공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전을 위해서 에그박사가 장갑을 꼈습니다. 자, 복어한테 미안하지만 자, 복어요! 배가 벌써 불룩해지고 있어요. 복어 친구의 배를 살랑살랑살랑. 에에에 박사님 간지러워요. 아프 아프. 어, 제 배가 뿔뚝해지려고 그러네. 와, 배가 빵빵해졌어요. 와, 복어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는 배, 복어가 여기 졸복이요. 에그박사 건드려서 화가 나니까 배를 빡빡하게 이렇게 한대요. 공기가 들어가는 것보다 물이 들어가서 배가 빵빵해진 것 같아요. 걔가 배가 계속 빵빵하네요. 물에 한번 넣어볼까요? 뭐 물에 들어가서 지금 계속 화를 내고 있어요. 복어의 특징을 이렇게 화가 나면은 볼과 배가 빵빵해진다는 사실. 졸졸이 졸복을 위해서 에그박사가 먹이를 몇 개 준비했어요. 먼저 영양 먹이. 에그박사가 한 움큼 넣어서 먹이를 투하. 다 풀어지는데요? 먹이를 넣으니까. 자, 요거는 잘 먹겠죠? 자, 졸졸아 장구벌레야. 먹나요? 먹었나요?
예, 에그 박사님, 제가 먹던 음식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음, 에그박사가 먹이를 이렇게 준비했어요. 에그박사 이 가까이에다가 넣어줄게요. 입 가까이에다. 입을 벌리고 있네요. 먹이 샀을 때 수족관 아저씨가 분명히 분명히 받아서 물고기 친구들이 엄청 잘 먹을 거라 했거든요. 근데 입도 안 돼요. 화가 나면은 배가 뿡 공처럼 변하는 귀여운 복어를 만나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